안녕하십니까. 한의학 박사, 의학 박사 이영준입니다. 이번에는 틱장애 및 뚜렛 증후군의 원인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현대의학에서 보는 원인입니다. 최근 미국 소아과 학회 통계에 의하면 평균 학령기 소아나 청소년의 틱장애 유병률은 대략 3에서 8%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특히 남아들이 여아들보다 3배 정도 높아서 평균 9.2% 정도 되며 여아는 평균 2.9% 정도라고 보고 있습니다. 연구 결과에 의하면 우리나라의 경우도 틱장애는 10,000명 중 평균 500명꼴의 유병률을 보이고 뚜렛 증후군의 경우는 10,000명당 대략 50명 정도의 유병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의학에서는 아직까지도 틱장애 뚜렷한 원인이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다만 몇 가지 추론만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도파민 계통의 어떤 이상일 거라는 학설, 그리고 가족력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유전적인 원인설, 그리고 출산 이상과 산모의 스트레스 등이 원인일 것이라는 환경적 요인설, 또 정서적 불안이나 스트레스에 의해 발병될 수 있다는 심리적 요인설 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닥터리가 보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저는 30여 년의 임상 경험을 통해 틱장애와 뚜렛 증후군의 가장 중요한 원인을 전혀 다른 각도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저는 상부경추의 아탈구를 가장 중요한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상부경추의 아탈구는 그 사이로 통로를 통해서 뇌와 연결되는 중추신경의 센터인 뇌줄기와 척수의 비틀림과 긴장을 유발시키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뇌줄기와 척수의 비틀림과 긴장의 유발은 바로 틱장애 뚜렛 증후군을 유발하는 가장 핵심적인 원인으로 작용한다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상부경추의 아탈구를 유발하는 원인처는 과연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이 전혀 생각하지도 않은 턱관절에 분포된 9개의 뇌신경, 특히 5번 뇌신경의 이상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턱관절에 분포된 5번 뇌신경은 상부경추에 해당하는 환추와 축추에 연결된 대부분의 근육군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약 어느 쪽 턱관절에 불균형이 생기게 된다면 그쪽 턱관절에 분포된 5번 뇌신경의 압박에 의해서 그쪽에 분포된 근육군이 뭉치게 되고 상부경추의 아탈구 역시 그쪽으로 진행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틱장애나 뚜렛을 비롯한 각종 난치질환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상부경추의 아탈부를 정상 위치로 재정렬시켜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경추의 재정렬을 위해서는 턱관절의 불균형을 균형 상태로 만들어주지 않고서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외에도 틱장애 및 뚜렛증후군의 빠른 회복을 위해서는 반드시 한의학적인 여러 기능적인 접근 치료가 병행되어야만 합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저는 턱관절과 상부경추의 관련성을 확인 진단해서 치료한 결과 실패 사례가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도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틱장애 뚜렛증후군의 진단 및 치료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